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저는 Oguchi Kazunari라고 합니다. 나가노현 마츠모토시에서 사법소사와 행정소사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사법소사로서 제가 제일 음, 노력하고 있는 일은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를 만드는 것이에요. 행정소사로서는 입국관리국으로 제출하는 서류를 만드는 것이에요. 아, 저는 매일 영어, 한국어, 중국어, 포르투갈어를 공부 중입니다. 이유는 외국 사람을 어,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 싶, 싶으니까요. 어, 제 취미는 외국 드라마를 보는 것이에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 한국 드라마입니다. 그것은 저에게 인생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같은 것입니다. 어제는 거의 예보대로 오전 중에 비가 끝났어요. 덕분에 저는 계획대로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오늘은 음, 사무실에서 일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좋고 기분도 좋, 좋아요. 에, 파이팅 합니다. 감사합니다.